팔, 다리의 라인을 예쁘게 만든다든지 복근의 라인을 되게 슬림하게 만든다든지 그런 부분은 제가 운동으로는 하는 게 너무 한계가 있어서 바디라인을 섬세하게 다루는 데는 EMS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휴식도 가지면서 고난도 운동이 아니더라도 몸매를 슬림하게 만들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흡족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느낌으로 자극을 시킨다 해서 뭔가 찌릿찌릿하고 몸에 있는 신경들이 온몸이 이제 세포가 막 올라온다는 느낌을 받을까 봐 무서웠는데 진행을 해보니까 이제 복부 라인이라든지 근육 운동을 할 때 하는 호흡과 함께 하면 이게 활동적으로 수축되고 이완되는 게 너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움직이지 않고도 요조 EMS가 저를 움직이게 만듦으로 인해서 운동을 시켜준다는 거를 너무 느꼈어요. 생각보다 조금 힘은 들지만 괜찮았다. 고난도 운동을 했을 때의 느낌을 비슷하게 적용을 받았다. 이제 라인 자체가 눈에 쉽게 보이게 달라진다. 그러니까 근육은 유지가 되는데 체지방만 분해가 되니까 저희로서는 이제 근손실이 안 난다는 <laughs> 점에서 너무 흥미로웠죠, 진짜. 네. 거의 1시간을 해야 저희가 유산소랑 병행을 해야 뭐 500g이 빠질까 말까 뭐 200g이 빠질까 말까 하는데 저희 단 20분밖에 안 했거든요. 진짜 20분만 했는데 체지방만 200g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헉, 너무 좋다. <laughs> 이건 자주 해야 된다. 근데 제가 1시간 운동한 것보다 덜 하니까 휴식을 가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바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여기에 오고 가고 하는 시간들이 저한테는 또 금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줄일 수 있다는 점. 제 몸매 관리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 부모님들의 건강도 챙길 수 있다는 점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요조포유 EMS가 가정용으로 여러분이랑 함께 만날 수 있다고 해요. 온 가족이 바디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도록 저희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요조포유 화이팅!
제가 이제 운동하는 직업이고 또 사람들한테 몸도 보여줘야 되고 관리도 해줘야 되고 이제 그런데 이렇게 요조포유에 와서 그 스파를 받아 보니까 몸도 개운해지면서 일단 부종이 굉장히 잘 빠져서 몸도 가볍고 컨디션 관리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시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와서 하더라도 굉장히 이 피부나 뭐 부종이나 이런 것들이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서 자주 찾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운동한 것처럼 근육에 펌핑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깊이 들어가서 스트레칭 오랜 시간 하거나 마사지를 받았던 것처럼 이렇게 몸이 릴렉스가 돼 있는 느낌이 들어서 운동한 느낌도 드는데, 제가 되게 오랜 시간 투자해서 스트레칭을 제대로 한 느낌도 들어서 중간 단계가 그냥 뛰어넘어서 다 효과를 보는 것 같은 상태가 되더라고요. 야외 촬영이나 지방으로 이제 가는 경우들도 많아요. 이제 운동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또 음식을 아예 안 먹고 이렇게 뭐 하루를 지낸다거나 그러면 또 컨디션이 너무 피곤하고 에너지도 없고 그래서 고민을 할 때가 많은데, 이제 가정용 스파를 써보니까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제 어떤 목적에 맞게 어느 장소에서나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잘 활용하고 있어요.
뭉친 게 얘가 계속 물로 마사지 되면서 풀리는 느낌이 좀 들고요. 엉덩이 쪽에 그 자극이 엄청 커요. 조였다 풀었다 하는 느낌인데 진짜 펌핑되는 느낌으로 굉장히 큰 자극을 지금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복부 쪽에도 자극이 많이 와요. 싯업 동작 한 20개 이상 했을 때 딱 뻐근한 느낌 들거든요. 그 상태로 지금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땀도 뻘뻘 흘리고 있는데 좋습니다. 아주.
요조포유 가정용 수트가 출시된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 가정용 수트를 통해서 많은 지금 혜택을 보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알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조포유 수트 화이팅!